필리핀 바기오에서 어학연수를 생각하고 있다면 어학원들의 위치를 좀 알아봐야겠죠. 자, 지도를 먼저 봅니다. 여기가 바기오 시내 중심이에요. 바기오 대표 공원인 버nem파크가 있어요. 가운데 파란색이 호수고요. 호수를 둘러싼 초록색이 공원입니다. 공원 위쪽으로 바기오 전통시장이 있고요. 한국의 스타필드와 같은 곳인 바기오 에스엠몰이 여기에 있어요. 그 밖에 시청, 병원, 레스토랑, 성당, 박물관 등이 모두 이 안에 있어요. 걸어 다닐 수 있는 거리입니다. 다시 시티를 넓은 영역으로 보면 여기가 중심지잖아요. 이 중심지 안에 있는 학원이 웨일즈 어학원과 베씨 시티 캠퍼스가 있어요. 베씨 어학원은 캠퍼스가 바기오에 세 곳인데 그중 시티 캠퍼스가 여기 있습니다. 시티 안에 학원이 있다는 건 학원 문을 열고 나가면 시내를 걸어서 돌아다닐 수 있다는 말이죠. 강남이나 홍대에 있는 건물형 대형 어학원을 상상해 보시면 도움이 될 듯해요. 시내 중심에서 약간 벗어났지만 그래도 걸어 다닐 만한 거리에 CNS 어학원이 있습니다. 씨엔에스에서 걸어서 에스엠몰까지는 약 이십오에서 삼십 분 정도 걸리니까 다닐만 하죠. 완전 중심지는 아니지만 시내에 있기에 학원 문 밖에 많은 상점과 사람과 차량이 있어요. 시내에서 좀 떨어진 대형 건물형 학원인 파인즈 어학원의 위치는 여기입니다. A&J e-edu 어학원은 메인 캠퍼스는 빌딩형으로 여기에 있고요. 작년 시월에 오픈한 에코 캠퍼스가 외곽에 있어요. 에코 캠퍼스는 약 삼천 평이 넘는 넓은 부지에 강의동, 숙소동, 레스토랑, 헬스장, 캠핑장 등 시내에서 먼 만큼 많은 편의시설을 준비해서 캠퍼스 안의 생활이 편리하도록 준비했다고 해요. 제이아이씨도 두 개의 캠퍼스가 있는데요. 메인 캠퍼스는 건물형으로 여기에 있고 외곽에는 여기도 약 삼천 평 규모의 캠퍼스 형태로 JIC 프리미엄이란 이름으로 쾌적한 자연을 즐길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JIC 프리미엄도 넓은 캠퍼스 안에 여러 가지 부대시설이 준비되어 있어서 주중에는 캠퍼스 안에서 생활하고 주말에는 차를 타고 시내에 나가서 관광을 즐기는 생활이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학원을 선택하는 기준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단순히 위치를 확인해 봄으로써 학원을 결정하는 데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는 각 학원들이 내놓는 장점들과 프로그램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